이천십사 학년도 자 구월 A형 삼십 번 문제인데요. 지금 자연수 n에 대해서 사의 k제곱, 이의 n제곱 플러스 사의 n제곱, 이의 k제곱, 팔의 n제곱 일보다 같거나 작다. 모든 자연수 k 값의 합을 구하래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시그마에다가 an분의 일이 나와 있지. 자, 그러면 an이 어떤 n에 관한 식일 텐데 저 n에 관한 식이 딱 나왔을 때 저게 분수 형태로 해서 급수로 취해지는 경우는 주로 어떤 경우로 됐었었지?
네. 그 에이엔이 분수로.
아니지.
아, 그 지워지는
그 뭐지?
그 부분 분수.
그렇지. 바로 그거지. 바로 이걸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 들어야 되냐면은 부분 분수 요거 생각해야 돼. 이해되니?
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지금 저거 이거의 뜻이 뭔지 이거 파악하는 게 제일 일 번이고, 그 다음에 그걸 만족하는 자연수 이게 k가 뭐가 있는지 생각하는 게 두 번째고, 그리고 그것이 아마 n에 관한 이 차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커.
음.
그래야 부분 분수가 돼서 이제 교대급수로 지워질 테니까.
네.
이해하죠?
네.
자, 그래서 음, 일단 이 일 번 요거 저 식부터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혹시 저 식 딱 봤을 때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니?
인수분해 하는.
어, 그렇지. 그것만 보이면 합격이야. 합격이야, 합격. 자, 봐봐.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의 n제곱, 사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이의 k, 이의 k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마, 마 이렇게. 이해가 돼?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의 k승 마이너스 이의 n승, 이의 k승 마이너스 사의 n승은 뭐보다?
일보다 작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죠.
네.
음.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이 사람들이, 이 출제자들이 낸 그 굉장히 그 참 그 교묘한 포인트가 있어요. 자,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요 부등식을 푸는 거잖아.
네.
근데 요 부등식에는 숨어있는 어떤 그 정보가 있거든.
네.
우리가 선생님이랑 지금까지 뭐 미적분이든 뭐든 여러 가지 분야에서 항상 부등식을 풀 때는 있잖아.
네. 네.
뭘 중요하게 생각했었지?
부등식을 풀 때는
어.
범위.
제발. 우리 오래 가야지.
네.
자, 부등식을 풀 때는 뭐가 제일 중요했지?
그 법, 아니, 제,
두 글자. 기역 기역. 그거는 아닐 거 아니야. 아니 경계 경계.
아, 예.
부등식을 할 땐 경계가 중요했잖아. 안 그래?
그 범위랑
범위는 약간 답 같은 느낌이고.
아, 예.
왜냐면 그 부등식을 했을 땐 부등호라고 해도 이걸 그냥 무시하고 등호가 성립하는 조건을 찾아가지고 그 그럴 때 그럴 때를 딱 경계선 삼아서 그거보다 클 때 작을 때 우리가 보통 이렇게 나눴었잖아.
네. 네.
그지? 자, 그럼 얘를 딱 봐봐. 자, 그러면 이의 지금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어떤 자연수 n에 대해서라고 돼 있잖아.
네.
그치? 자, 그럼 여기서 봐봐. n과 k는 지금 무슨 수야?
자연수.
자연수지. 자, 그러면 얘도 자연수, 얘도 자연수, 얘도 자연수, 얘도 자연수인데 그래 안 그래?
네.
자, 지금 그런데 문제에서는 지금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일보다 같거나 작아.
네.
그럼 잘 보세요. 지금 얘는 짝수죠.
네.
얘도 짝수죠. 그러면 음수가 나오더라도 음수인 짝수가 나오겠지.
네.
그지?
네.
그리고 뭐 혹은 뭐 양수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양 이거 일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니까 양수는 안 되고.
네.
그러면 지금 얘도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인데, 자, 여기서 엄청나게 중요한 센스가 필요한데, 자, 요 부등식을 똑같은 해를 갖게 하면서 n과 k가 자연수니까 똑같은 해를 갖게 하면서 살짝 수정해 줄 수 있겠어?
똑같은 해를.
어. 내가 지금 이미 힌트는 많이 줬는데 얘는 영 또는 음수가 나오겠고 얘도 영 또는 음수가 나오게 할 수 있지.
네.
뭐 양수는 못 나오게 할 테니까.
네.
그럼 이게
저, 예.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아, 네.
잘 생각해봐. 얘가 분수가, 분수가 나올 수 있어?
아니요.
분수 못 나와, 일 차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일이 나올 수 있어? 이거 두 개 곱해서?
아니요.
그것도 안 돼.
네.
그리고 음수는 나올 수 있지. 물론 둘 다 양수 나올 수 있지만 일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그것도 의미 없어.
네.
맞지? 그러면 이의 n승에서 이의 n승을 빼는 거잖아.
네.
예를 들면 이것도 이의 k승에서 이의 이엔승을 빼는 거잖아. 그럼 이의 거듭제곱과 이의 거듭제곱의 뭔데? 빼기인데 그것이 어떤 홀수나 이런 게 나올 수 있겠냐고.
네. 네.
그럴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네.
왜냐면 얘는 짝수고 얘도 짝수니까 일은 불가능하다고. 홀수도 불가능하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영이라고 경계선을 바꿔도 어때? 괜찮다는 거지. 왜냐면 이걸 일로 하게 되면 이걸 우리가 그래프로 표현을 한다고 해도 예를 들면 이렇게 그리고 나서 약간 이렇게 잘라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게 애매해져.
네.
자르는 범위가. 무슨 말인지 알아?
네.
근데 n과 k가 자연수기 때문에 영으로 바꿔줘도 된다고 치면 그럼 그때부터는 굉장히 쉬워진다고. 자, 이게, 이게 무슨 축이야? k축이 되는 거야.
자, 왜? 왜 K축이야? 모든 자연수 K 값의 합이라고 했지?
네.
그럼 이 부등식의 주인공은 누구였다는 거야?
K.
K였다는 거지. 그럼 저걸 만족하는 K 값의 합을 구하자는 거야.
네.
그럼 여기 봐봐. 이의 n승과 이의 이엔승이야. 얘는 n 값에 따라서 고정되는 어떤 값이라고 쳐봐.
네.
그럼 여기가 뭐겠어? 이의 n. 그 다음 여기가 뭐겠어? 이의 이엔이 되겠지. 그러면 뭐 그리면 돼? 이차함수 그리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겠지.
네.
이해가 돼?
네.
자, 그러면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지금 이쪽은 플러스고 이쪽은 플러스고 이쪽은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당첨이죠.
네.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네.
됐어?
근데 저 X축을 K로 할 거면 N이랑 이엔이 되죠.
응. 응. 아, 미쳤네. 맞아. 내가 지금 여기서 그 동시에 생각을 하다가 오히려 얘는 두 번 생각을 해버렸는데 지금 이게 이의 k, 이의 k지. 그럼 너 말대로 여기는 n이랑 이엔이 돼야 돼.
네. 네.
그리고 이걸 k라고 안 하고 이걸 이의 k승 자체라고 하면 이의 n승과 이의 이엔승이겠지. 어, 좋은 지적이야. 오, 잘했어. 어, 선생님 미안해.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자, 그럼 여기 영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뭐라고 할 수 있겠어? k는 n보다 같거나 크고 이엔보다 같거나 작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n이랑 이엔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어, 들어가지. 그럼 n부터 이엔까지의 합. 자, 그럼 이건 등차 수열에 합하면 되겠죠?
네.
초항 플러스 말항 곱하기 항수. 실수하면 안 돼. 나누기 이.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예상한 대로 요게 지금 뭐가 되는 거야? A, n이 되는 거지.
네.
그럼 에이엔분의 일은 이거 분의 일이니까 부분 분수 보여?
네.
어, 삼분의 이 앞으로 빼고 시그마 n, n 플러스 일분의 일, 일부터 이십까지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부분 분수 취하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일, 일분의 일 괄호 열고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자, 교대급수하라고 했죠? 시그마 이렇게 있으면 시그마 이 녀석 쭉 더한 거에서 시그마 이 녀석 쭉 더한 걸 빼라고 했지.
네.
그래서 하게 되면 요거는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육십삼분의 사십이 나와요. 그래서 정답은 위아래 거 더하니까 백삼. 이게 정답이라는 겁니다. 됐죠?
네.
음.